게임 해야지. 얼음! 그만해야 됩니다, 여러분. 멈춰야 합니다. 야야, 얘, 얘 때려, 얘 때려. 이러다 다 죽어. 네, 사장님. 아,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포트나이트 모드 중 하나인 스퀴드 게임 투 미니게임즈 오징어 게임이고요. 요새 유튜브에서 되게 인기 있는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고, 오징어 게임 안에 있는 캐릭터에 빙의해서 사백오십육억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가자! 사백오십육억 내꺼야. 어, 뭐야, 바로 시작했네. Squid Game starts in five seconds. 안녕하세요. 이게 싸우는 건가? 와, 영이다. 영이야! 어? 뭐야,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초 기다려볼게요. 아, 여기 있다가 바로 시작하는 건가 보네. 지금부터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지금부터가. 어? 아, 뭐야. 에반데. Red light, green light start in five seconds. 오, 죽었어. 뭐야, 이렇게 사람이 없어? <laughs> 사람 왜 이렇게 없어? 근데 사람이 <laughs> 너무 없는 거 아니야? Game passed one million. <laughs> Hey, hey. 잘 통과했구만. 야, 네 명밖에 없어. 게임 조진 거 같은데? 이, 이거 맞나? 아, 이거 아닌 거 같아. 원래 여기에 사람이 나오는 그런 모션이 있어야 되는데. 얘, 얘랑 나랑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상우야! 우리 여기서 이제 돈 그만 가지고 나가자. 씨발, 상우형! 로블록스에도 옷게임 있어요. 아, 그, 그거를 생각을 해봤거든요? 우리 이거 끝나고 나서 한번 로블록스 옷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 거기 밀칠 수도 있어요? 와, 좋은데? 야, 개 많아. 오징어 게임이 개 많은데? 이건가? 이거 첫 번째 거? 와, 근데 되게 간편하긴 하네. 플레이. 어, 됐다. 자, 여기서 게임을 시작하려면은 registered, 등록하다, real woomo 이러면 된 것 같은데, 그치? 오, 야, 사람 많다. 플레이어. 플레이어에 합류했습니다. 이것만 그런 거구나. Welcome to Practice Squid Game X. 문을 통과하여 사진을 찍으세요. 야야, 나랑 같이 사진 찍을 사람 뭐야? 김치. 찰칵. 이 게임 모드에서 소녀가 발견하지 않고 끝까지 가야 합니다. 그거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얼음! 얼음! 오! 안돼!
아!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통과했어, 나는. 어, 영이, 영이 존나 무섭게 생겼네. <laughs> You may now choose. 게임 해야지! Most of you have voted to continue. 갑시다. 지금 여기 있는 돈으로는 절대 제 빚을 갚을 수 없어요. 한 게임만 더 합시다, 여러분. 한 게임만. 어? 오인 육각이다. 네 명의 팀을 만들어야 됩니다. 야, 나랑 팀할 사람! 나 타로스랑 팀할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명 됐다. 우리 함께 잘해봅시다. 차례를 기다리래요. 우와! 우와! 와, 잘 만들었다. 야, 포트나이트보다 이게 더 잘 만들었는데? 어! 야, 딱지치기 한다. 이거 뭐야? 아, 맞추는 게임인 것 같아요. 저렇게 불이 들어오면은 잘 기억을 해놔야 돼. 내가 뭐 할지 모르니까. 어! 우리, 우리 차례다. 할 수 있어! 딱지치기! 빨리 쳐, 빨리 쳐! 나이스! 아, 내가 마지막 그 기억력 그건가 봐요, 내가. 오케이. 여기, 여기. 어, 시끄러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숫자가 발표된대요. 아, 이거 그거네. 짝짓기 게임. 둥글게 둥글게 따따다따따따라따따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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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둥글게 둥글게 따따란 따라따라따따따따따. 어! 네 명이 그룹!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우리 우리 네 명, 우리 네 명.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오! 잔인하다. 오, 사람 얼마 안 남았어. 한 명의 그룹! 야! 문 닫아! 잠금. 됐다 됐다. 와, 승리했습니다. Nice! Seven players haven't been. The total class cash has a buy. 그만해야 됩니다, 여러분. 멈춰야 합니다. 안돼! 이러다 다 죽어. 이러다 다 죽는단 말입니다. 당신의 목표는 상자 밖에서 상대 플레이어의 모든 보석을 밀어내는 것입니다. 모든 보석을 잃으면 제거됩니다. 아, 이렇게 내 거를, 아, 이렇게 밀어내는 거구나. 오, 야, 잘 만들었다. 개세게. 여기. 아! 아, 내 것도, 씨. 하는 법을 모르는 것 같은데, 모르면은 죽어야지.
<laughs> 자살했어. 안돼. 여덟 명. 이젠 진짜 멈춰야 됩니다, 여러분. 안돼. 오! 오! 도망쳐, 도망쳐. 이러다 다 죽어. 어, 오지마! 오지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야, 얘, 얘 때려, 얘 때려. 안돼! 내가 뭘 잘못했다고, 개새끼야. 시즌 투 Squid Game. 아, 이거구나. 이거 한번 가볼게요. Flip. Blue flip. 딱지 어떻게 쳐? 일 누르고. 아, 됐다, 됐다. For this game must hit stone target. 아. 아. 아! 어, 됐다, 됐다. Was memorize pattern. 오케이. 오케이. 보보 노파보. 오케이, 됐다. For last game kick ball five time. 오케이. 셋, 넷, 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Real woomo case complete the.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 발차고 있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다 통과할 수 있어요. 어? 오! 안 돼! 내 옆에서 사람이 죽었어. 취침 시간이래. 어? 야, 조심해야겠다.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야 돼. 와! 좋됐다, 좋됐다. 여기, 여기 숨어있자, 이러고. 아, 무서워! 지금 사륙의 현장이야, 저거. 다 죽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버텼다! 아, 무서워. 뭐야? Eliminate all guys? 아, guys를 죽이라는 것 같은데? 우리가 여기 어떻게 살아남는지 알아? 우리가 여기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아냐고. 왜 나 죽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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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야, 얘 넘어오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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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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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오, 오, 오. 아, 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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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존나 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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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사삼삼 오삼삼, 사삼삼 오삼삼, 사삼삼 오삼삼, 사삼삼 오삼삼, 사삼. 아, 씨. 개새끼야. 아, 뭐야, 이게. 마지막에 그냥 쳐 죽이는 거야? 아, 짜증나. 오케이, 여기까지. 오징어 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로블록스랑 포트나이트로 오징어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바!